안녕하십니까, 강영입니다. 무서운 알약 먹기 시작하겠습니다.
자, 1번 동그라미약.
봐봐요, 이거 엄청 커요. 제 목에 걸려.
아빠, 잠깐 이거 들고 있어봐. 자, 나 줘.
우와, 배부르겠네요. <laughs> 물 한 컵을 먹고 있네요. <laughs> 자, 마지막 알약입니다. 도전? 준비되시면 도전하세요.
근데 이거 열일 수도 있대. 아, 잠깐.
자, 약 먹어요. 물 너무 많이 먹으면 힘들어요.
어, 뭘?
태어나서 처음으로 알약을 먹는 겁니다. 천천히 먹어도 됩니다.
또 있까?
준비되면 삼키세요. 빨리 안 삼켜도 돼요.
또 있까? 어?
물 너무 많이 먹으면 삼키기 힘들어.
성공! 성공했습니다.
아우, 진짜 싫어.
물약 뭐?